땡큐님 팀만 준비가 다 됐죠? 네.
네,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파이팅!
과연 이번 경기가 마지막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4경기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렉이 있네요.
대형님. 네. 잠깐. 괜찮나요, 이거?
아, 렉 심하네요.
아, 이거
풀린 것 같긴 해요. 아, 예, 풀렸어요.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있으면 좀 어느 정도 렉이 있거든요.
자, 탱크님부터.
저도 좀 지켜보고.
색깔이 정말 다양하네. 탱크님부터. 자, 1시 저그. 다 저그를 선택했다고요? 팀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그가 괜찮죠.
네네네.
그리고 3시 프로토스 달카님 D등급. 그리고 코코볼님 9시 토스. 투토스의 원저그. 종족 괜찮아요. 그리고 땡큐님 팀 12시 대형. 그리고 6시 땡큐 D등급의 STY. 네. 테란.
데드님은 이제 테란.
그렇죠. 원래 주종이 테란인가요?
이게 지금, 네, 땡큐 팀은 각각 그냥 주종을 고른 거거든요. 대형 저그, 땡큐 토스, 그리고 뭐 데드님 테란.
지금 이렇게 렉 상황을 보고 좀 너무 심하다 싶으면 그 네트워크를 좀 낮출게요.
네.
네.
네, 저 delay를.
그리고 땡큐님 팀은 이 두 명이 지금 붙어있는 반면에 대신에 대형님이 동떨어져 있어요, 혼자.
네. 근데 이게
자리는 상대적으로 이 탱크님 팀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긴 해요.
맞죠? 이제 그 Alt Tab 눌러가지고
네, Shift Tab, Shift Tab.
아, 그렇죠. 네.
네.
Shift Tab 눌러가지고 그렇게 바꿔서.
자, 바꿨습니다. 근데 이거 프로브가 코코볼님은 사실상 11시로 올 게 아니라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가는 게 좋았죠. 이게 하나진 보려고 지금 다 돌아다녀야 되는데 밑으로 보냈으면 이 세 군데를 돌아다닐 수가 있는 그런 거였는데 둘 다 보내요, 아래쪽으로.
그죠.
자, 회처리.
지금 이제 그 12시에 저그란 거를 그 빨간색 팀은 봤기 때문에 이거 죽이려고 할 거거든요.
그렇죠.
무난하게 지금 3시 프로토스랑 9시 프로토스 다 10, 11을 해줬어요, 빌드를.
자, 코코볼님을 대형님이 보고 있고 여기는 굉장히 지금 편해요. 왜냐면 저글링이 찍힌 걸 이제 다 보고 있단 말이죠.
일단 팀플에선 테란 빌드가 좀 관건이긴 한데 테란 빌드를 한번, 아, 그냥 입구 막고 플레이 하네요.
그렇죠.
네.
아.
원원원을 맞춘 땡큐 팀의 반면 여기는 투토스의 원적을 맞췄죠. 투토스의 원저그가 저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이거 렉이 너무 심하네요. 렉이 너무 심하네요. 제가 delay 좀 낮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내가 봤을 때.
네. 링이 여기 달린다고 핑을 찍었죠.
근데 지금 이게 가장 이상적인 종족을 지금 팀으로 한 거라서 투토스의 원저그.
그쵸.
네.
아니면 투저그의 원토스도 나쁘지 않고.
맞죠. 근데 이거 지금
테란은 사실상 팀플에 그래 좋다고 생각 안 들어요.
네. 예, 투토스는 초반에 확 유리하긴 해요. 근데 이제 vulture가 나오면 그 vulture가 나온 팀이 이제 주도권을 잡기 때문에 이렇게 좀 시간을 주면 또 테란이 있는 팀이 괜찮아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그 12시 저그 대형님 같은 경우는 본진 왜냐면 상대를 모르니까 원성큰을 박을 수밖에 없고 초반에 링을 너무 많이 뽑았어요. 근데 뭐라도 해야 된단 말이죠. 대신에 여기는 지금 탱크님 팀은 요 저그가 너무 부유해요. 이제부터 쏟아지는 물량을 감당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도 감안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벌처 시킨다고 해도 이분은 상대적으로 D 테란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교전. 네.
아.
오히려 다 먹혔죠.
오, 근데 아, 이거 탱크 팀이 잘 이겼어요.
지금
방금은 진짜 좀 이득을 많이 봤어요.
네. 지금 이게 3대 2로 싸운 거기 때문에 테란이 지금 발전할 시간을 벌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12시 저그는 좀 수비적으로 하면서 저글링 잃으면 안 됩니다.
네, 파란 팀은 아무래도 좀 수비적으로 많이 하는 것 같네요. 아무리 봐도.
아, 근데 방금 전투에서 손해를 봐가지고.
지금 예, 6시 지금 위기예요. 지금 6시에 지금 투컬러 러시 오거든요.
색깔, 네.
예. 아, 이거는,
아, 이거 지금 12시 저글링을 1시가 마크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 이러면서 포토.
아, vulture 못 나오게. 오, 그래도 잘 막았어요.
그렇죠.
잘 막았어요. 네.
이러면은 힘들어요.
네네. 일단 6시 교전이,
이거 링까지 이제 달린단 말이죠.
네.
이 추가 후속을 못 막아요 이제. 이 쏟아지는 이 링 두 부대를 어떻게
네, 그래,
아,
이거 테란도 못 도와줘요. 이 3포토 때문에.
이게 테란이
그래도 일단 첫 번째 엘리를 땡큐로 잡는다는 게 이게 약간 도박수일 수 있거든요. 그래도 A tier를 잡는 게
프로브가 잘 나와줬죠.
예, 분명히 수비 능력이 있을 텐데.
그치만 이거를 막을 근데 이거 굳이 이
아, 아무도 안 도와줘. 이게 지금 오더가 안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프로브를 이렇게 다 나왔다는 거 자체가 이제 뒤가 없어요.
아, 이제, 네.
예.
어차피 근데 이제 뒤, 다 잃으면 뒤가 없기 때문에. 그럼 뭐 이제 뒤를 치던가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테란이 움직임이 너무 없어요.
이 포토가 있는 걸 알지도 못하는데 이게 지금 벌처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 정도면.
예.
예,
근데 움직임이 없다는 거는
지금 이거 9시 토스가 이거 캐논이 신의 한 수예요. 이렇게 지금 엄청 센스
예.
그렇죠.
있는 플레이를 해준 거라서.
이거 속업 벌처로 쌩 까고 지나갈까 봐
네, 입구도 아예
그러니까.
바퀴까지 했어요.
pylon으로 막아줬죠.
아, 저 센스 뭐야, <laughs> 도대체.
9시 토스가 코코볼.
아, 코코, 아, 이거는
답답하죠, 이러면.
진짜.
할 게 없어요.
네, 지금 시즈 개발도 안 됐을 거거든요. 마인부터 개발을 했기 때문에.
이게 서로 오더를 해주면서 이렇게 막 해줘야 되는데. 아,
아 이 뒤에 뮤탈을 또 어떻게 막을 건지.
근데 이게 위치상 이제 12시 이제가 좀 수비적으로 해주면서 이게 싸웠으면 안 됐는데.
이건 이제 시즈 모드가 시키고 있는데 이거를
뭐 그래도 뚫어보네요.
이거는 약간 전략에서도 약간 패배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D 테란한테는 그냥 D를 본다기보다는 초반에 마린 메딕을 좀 약간
좀 bionic 쪽으로 해서.
그렇죠. 뽑기처럼 해 가지고 이게 왜냐면
그렇죠. 돈이 남거든요. 이렇게. 팀플은 진짜 빠듯하게 써야 되는데.
예 A나 B 테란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도. 아, 이게 탱크 잡히면 안 되는데. 근데 이득 많이 봤어요.
오, 그래도 잘. 네.
아니요. 이미 끝나 버렸어요. 이게 지금 A 토스가 끝나 버렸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드라가 찍힐 거란 말이죠. 예 포토까지. 포토 이거 1 개 더 지어야 돼요, 위에도.
만약에 이제 테란이 좀 티어가 A였으면은
그쵸.
그렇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이 그 말이죠.
예.
해볼만 할 수도 있는데.
예, 테란 위치가 많이 중요해요. 이게 테란이 낄 때는.
그러니까. 이게 D 테란한테 너무 공격을 맡기고 이랬기 때문에
오, 마인 잘 쉰다. 와, 갈색 저그 선수
그렇죠. 갈 데가 없어요 이제는.
뮤탈까지도.
여기도 포토가 위치는 뭐 좋진 않지만 이쯤에 1 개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상관은 없죠.
지금 이렇게 꽤.
어.
오, 이거 좋다.
이건 좀 피해를 줄 수 있겠네요 드론은.
예.
네.
일꾼 그냥 다 잡아버리면 이제.
이건 도와줘야 와야 돼요 이거. 달카님이 도와주러 와야 돼요.
이거 일꾼 다 잡히죠?
그렇죠.
한 마리 남고 다 잡혔어요. 마주 잡나요?
잠깐 32원 뭐예요?
아.
아 드론이 있긴 하네.
아이고.
어차피 이 뮤탈도 당장 막기 힘들고.
<laughs> 32원 남았어. 있어요, 32원. 오!
예, 드론 나왔죠? 드론 나와가지고 한시는 살아날 거고.
Overlord 한 마리 갖다 놓을 만한데 지금.
아, 뮤탈 날라와요.
이거는 아니 병력이 와줘야죠 달카님이 위로. 그렇죠.
저 일단 탱크님 잡으면 또 괜찮아진다는 마인드 같은데.
그럼 뮤탈이 12시를 가는 게 좀 좋지 않았나. 아 그 스포가 있긴 하네 1 개가.
저 12.
일단 56 그쵸. 60원 50 원은 남가 놔야 돼요. 그리고 병력 정리한 다음에 왜 뮤탈이 안 오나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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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는 뮤탈이 와서 같이 막았으면은 쉽게 막는데 괜히 이거 다 막아줄 거란 안이한 그런 어? 이게 왜 이렇게 될 사이즈가 아닌데?
이거 좀 이상해지죠?
아이 근데 좀 이상해지긴 하는데 이게
일단 2대2 구도는 만들었어요. 네. 어떻게 꾸렸고요. 또 대형님이 또 이런 게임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 버리네.
네.
이게 링 빼놓은 것도 있었네. 아 이걸 못 봤네. 이거 지금 아니 지금 뽑아야 돼요. 링 1 마리 드론 1 마리 뽑고 뭐 엘리예요.
아, 근데 이거 D티어인데 그 데드님이 엄청 잘해주고 있거든요.
엘리 시켰네요.
아, 엘리가 됐어요.
야.
와.
아 이거는 엘리를 시키는 게 맞아요. 왜냐면 뮤탈이 이렇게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와, 이거 지금 셋이 프로브가 다 털렸기 때문에 이거 그림이 엄청 이상해졌어요.
잠깐만.
우선 테란도 지금 병력이 꽤 있거든요. 탱크랑 골리앗 나왔기 때문에.
일단 일꾼은 다 털렸어요 그래도. 상대적으로 여기도 일꾼이 없네. 이 게임이 좀 재밌게 흘러가는데?
지금 이거 지금 테란이 엄청 잘해줬어요.
여기서 싸울 게 아니라
한시.
와, 이 대형님 저그 히드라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이것도
딱 토스 남은 거 보고 히드라 가는 판단 이거.
와.
아니 드라가 나올 게 아닌데.
아, 이거는 막기
와 이거
야,
힘들죠.
큰일 났는데? 대형님 병력이 큰일 났는데?
판단 오졌다. 근데 이거 히드라 돌지 말고 알차게 싸워야 되는데.
지금 대형님은 못 막아요.
지금 이거 마인
야, 뒤에 많이 깔아놓고.
오히려 대형님 뒷방을 쳐버리네요. 그렇죠. 나쁘지 않죠.
빨리 빨리 빈사 상태 만들고 나머지 하나를 쳐야 돼 이제.
아, 근데 히드라가 또 나와가지고
이거는 그렇죠.
그냥 예.
투성큰하고.
아니 본진 버리고 이제 엘리전 가야 돼요.
예. 예.
아 이거 너무 따로 놀고 있어요. 지금 드라가 집중이 안 돼요 화력이.
아, dragoon 컨트롤 못하게 overlord로 위로 비비고. 오, 이거 막았는데요.
와, 이건 막았죠.
와.
이건 막았어요. 이거 지금
나오는 병력으로. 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네.
저
와, 이렇게 해서 3대 0으로 끝나나요?
토스도 짜낸 병력이라.
아 이건 저는 솔직히 좀 저그가 좀 아쉽다고 봐요, 탱크님이.
아,
야, 진짜 탱크님이
이게 병력도 있었고 판단을 잘했으면 이 뮤탈로 이렇게 괴롭힐 게 아니라 차라리 괴롭힐 거면은 비저그인 대형님을 괴롭히든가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그 탱크 vulture 조합에다가 너무 병력을 꼬라박았는데 또 그 위치가 맵상 가장 먼 거리였어요.
음.
와 GG를.
아니, 아직 GG 치자고 지금 제한 그 이거 팀, 예, 팀
네. 울고 있죠. 이러면 네가님이 제가 예언한 대로 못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돼 버렸네요.
<laughs>
와.
팀챗이거든.
와, GG.
GG. 와, 개막전인데.
이거 데드님이 너무 잘해주셨는데, 이거 디티어님이.
<laughs> 자, 야, 이제 개막전인데
와, 테란이 너무 잘해줬어요, 이거는.
대박이네요, 진짜.
개막전에 3 대 0이 나버리네요.
와, 이걸 3대 0을 난다고.
야, 일단 우리 각 팀장들 데리고 와가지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제가 끌어오겠습니다.
네, 네네네. 아, 일단 세레모니 하고 있으니까 잠깐, 아, 저희가 갈게요. 이제 여기 의미 없으니까 라이브 채널.
아 그렇죠.
네네. 자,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 땡큐님. 오, 우리 웬일이야. 땡큐 팀이 3대 0이 웬 말이야.
이거 맞아?
아니 네가님 어떡해.
아니 대형님,
아 지금 다들 와 너무하네 네가님한테.
내가 말했잖아, 대형님 뽑아야 된다고.
아니 대형님 너 때문에 게임이 안 됐어.
아, 대형 잘한다.
이거는 아니 근데 제가 보고 있었는데 탱크님이 좀 아 너무 아쉽게 플레이를 했어요.
야, 진짜.
그 링
그쵸.
저는 빠지는
본진 구석에 있는 거 알았어요?
네?
난 알아.
링 한 8 마리 정도가 본진 구석에 있었거든요.
그 해트락에서 한 50m 방향 쪽에 있었거든요.
아.
아래로 3시 방향 쪽으로.
아니, 근데 이건 테란도 vulture 엄청 잘 돌려줘가지고.
제 스택스님이 이거 너무 잘했어.
그쵸. 야, 진짜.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아니,
스택스님이 1시 드론을 다 털고 3시까지도 털었어요, probe를.
그니까 그래서 거기서 게임 터졌어.
예, 이게 DT인데도 vulture를 엄청 잘 돌리시네.
예. 캐논 또 깨는 판단, 와.
움직임이 너무 좋았다.
내가 걔 잘했는데.
<laughs>
<laughs>
아, 맞아요. 코코볼이 9시 토스 아니었나요?
맞아요.
네, 9시 토스 센스 좋았어.
아, 그, 캐논 막는, 예, 캐논 막는 판단, 와.
이게 잘했는데, 아, 이게 진짜.
아 근데 우리가 12시를 그 뭐야 6, 7시를 막고 땡큐님을 죽였잖아. 거의 다. 그럼 이제 거기서 1대1로도 이제 땡큐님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야.
아, 그렇죠.
그럼 이제 병력을 돌려서 12시를 갔어야 되는데 그 판단을 못했네.
예, 너무 다 몰려갔어.
그니까요.
땡큐님이 은근 갑자기 잘 막아가지고
네.
<coughs> 아, 진짜 잘 막은 게 있어. 네.
어그로를 좀 끌어왔죠. 예.
그냥 일꾼만
시간 좀 더 못 끌었으면은 못 이겼어.
아니 이거 개막전 1 시간 만에 끝나는 거 맞아요 이거?
아, 이제 망했네요. <laughs> 칼퇴 이거 실화인가요?
아 이거
현실에서 못하는 칼퇴 지금 게임에서 하는 거 실화인가요?
본전도 못 뽑는데?
좋은 거 아니야?
아니 그러면 그 4경기 엔트리 낸 사람들 어떡하죠?
그럼 그거라도
자, 번외 경기 갈까요?
<laughs>
보죠.
어느 경기 말고 차라리 뭐 그냥 팀플이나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기서 끝나는 게 맞고.
그죠?
<laughs>
이건 리그는 그 국회의사당이 3대 0으로 이긴 걸로.
네, 축하드립니다.
아,
땡큐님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 뭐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싫어.
게 없긴 해.
아 너무 싫다.
소감조차 뭔가 정치스러운 그런 느낌이었죠.
자, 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일단 오늘 경기 MVP를 뽑자면, 네, 누가 될까요?
아 뽑아야 되나요?
그냥 경기당 뽑아서 나중에 좀 누적을 시키려고요.
그냥 한 명을 팀에서 한 명을 뽑는 건가요?
오늘 그냥 총 경기에서 MVP 진 팀에서 나와도 되고.
그 이긴 팀 맞을 것 같은데?
아, 난 근데 솔직히 스틱스님 벌처가 오늘은 좀 쩔었다.
저는 그냥
야,
아, 그거 진짜.
저는 스틱스님이 한 표, 스틱스님한테 한 표를 드리죠.
아, 스틱스님. 아, 스틱스님, 제가 팀플레이에서 좀 좋은 모습 보여준, 네, 스틱스님으로 MVP.
네. 근데 스틱스님도 잘하시네. 벌처. 와,
근데 대형님 갑자기 히드라 개 많이 나와서 나 깜짝 놀랐다.
이게 그 6시에서 시간을 엄청 잘 벌어줬어. 그게 probe로, 음.
네, 그러니까 여섯, 맞아, 맞아.
아니 나 일꾼만 잡고 가려는데 갑자기 저글링도 오더라고.
진짜 그게 컸어.
<laughs>
<laughs>
아니, probe가 진짜 잘 비비더라. 와.
진짜 처음에 진짜 불리했는데, 게임.
넌
완전 아니 저는 그냥 땡큐님 끝났을 때 끝났다 생각했어요 이 게임이.
이 게임 너무, 너무 불리해가지고, 진짜.
벌처도 잘 모으고 한 번에 잘 나오더라고 보니까.
진짜.
이게 딱 한시 한 번 갔을 때 이제 당황해가지고 병력들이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더라고.
음.
드론 한 마리 빼고 다 잡았잖아.
아, 나 놀랐어. 탱다님 드론 다 잡히고 있길래.
드론 한 마리 빼고 다 잡고, 3시 가가지고 또